세 분 혹시 어떤 인연이신가요?
저희 같이 돈 버는 사이. 네.
네.
비즈니스 관계인데.
비즈니스
엘지 에너지.
그냥 네.
관계 철저히 요걸로
관계.
네.
엮인.
네, 안녕하세요. 저는 LG에너지솔루션 에이치알팀에서 일을 하고 있는 이종욱이라고 합니다. 어, 현재 LG에너지솔루션의 채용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회사에 제가 베이킹을 한 빵들을 좀 많이 가지고 가요. 그래서 사람들한테 많이 나눠주다 보니까 좀 빵 잘 굽는 직원? 이렇게 생각을 할 것 같습니다. 최근에 바스크 치즈케이크를 좀 갖고 갔었는데요. 다들 파는 것보다 너무 맛있다고 해주셔가지고 되게 뿌듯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베이킹을 시작한 지는 약 오, 육 년 정도 된 것 같습니다. 유튜브를 보면서 독학을 하다 보니까 생각보다 잘 만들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어, 나 좀 재능 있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하고서 시작을 했었는데요. 이 년 전에 나카무라 아카데미라는 이제 아카데미에서 베이킹 초급 과정을 수료했고요. 나카무라 아카데미 같이 졸업하신 동료 두 분이랑 오피스텔을 빌려서 이제 공방을 조금 운영을 했었습니다. 지인들 대상으로 베이킹 클래스를 많이 진행을 했었고요. 그래서 저희 팀원분들이랑도 베이킹을 좀 해보면 좋을 것 같아서요, 준비를 했습니다. 저희 팀원분들께 베이킹하는 모습을 보여드리는 건 또 처음이어서 많이 떨리는 것 같, 같고요. 해보셨다고는 다들 해보셨, 말을 하셨는데 초보일 것 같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베이킹 클래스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저 해외 인력 확보 티에프티에서 근무하고 있는 전현주입니다.
저는 전문인력 확보팀에서 근무하고 있는 김하나라고 합니다.
저는 성장지원팀의 이현민입니다.
베이킹 클래스에 왜 오게 되셨는지.
전 종욱님이 뭐라고 했어요? <laughs> 아, 맞아요.
무슨 소리예요? 베이킹 하고 싶다고 하셨잖아요.
맛있는 거 준다고 해서 그냥 따라왔는데.
저는 평소에 디저트를 진짜 좋아하거든요. 그래가지고 뭐 전문가분 계셔서 한번 제가 맛있는 거 만들어 보고 싶어서 오게 됐어요.
사브레부터 만들어 볼 건데요. 베이킹 클래스를 끝내고서 이제 저희 인재확보 담당 구성원분들 삼십 분께 이제 선물을 드리려고 하고요. 저랑 이제 한 분은 바닐라 사브레, 나머지 두 분은 초코 사브레 만들어 보겠습니다.
근데 혹시 사브레 쿠키가 어떤 거예요?
그 어렸을 때 혹시 사브레라는 과자 먹어보신 적 있나요?
이 까게
네.
네, 그거랑 이제 거의 같은 비슷한 과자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된 과자요?
모래처럼 뭐 이렇게 부스러지다? 모래? 약간 이런 뜻이 있어요. 그래서 그 식감이 먹었을 때 약간 모래 알갱이 씹히듯이 좀 이렇게 씹히는 게 좀 특징입니다. 저희 일단 버터를 준비를 했는데요.
네.
버터는 조금 실온 상태의 버터를 사용을 할 거고요. 온도가 십구 도에서 이십일 도 정도면 될 것 같거든요. 눌렀을 때 이렇게 눌리는, 살짝 단단하지만 눌리는 정도의 버터 온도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저희 전동 휘퍼를 좀 사용을 할 건데요. 버터를 일단 살짝 풀어주도록 할게요. 중저속 정도로 풀 건데요.
오.
버터를 한번 풀어주고요.
설탕과 소금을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설탕이 그렇게 많이 들어가나요?
<laughs> 맛있는 거에는 설탕이 원래 많이 들어갑니다.
맛과 칼로리는 비례한다고.
네, 계란 노른자를 좀 준비를 했고요.
네.
이것도 마찬가지로 중속으로.
지금 회사와 지금 이 베이킹을 하고 계시는 종욱님이 어떻게 달라 보이는지.
아, 근데 일할 때랑 비슷하신 것 같은데? 일할 때도 되게 프로페셔널하고 전문적으로 일하셔가지고. 네.
근데 제가 하나를 빼먹어 버렸어요. 바닐라빈을
네.
<laughs> 바닐라빈을 넣었어야 됐는데 제가 집에 바닐라빈이 있어가지고 좀 보여드리고 싶어서 갖고 왔거든요.
편집해주세요.
그냥 밖에서 꺾고 오신 거 아니에요?
<laughs> 아닙니다. 이게 바닐라라는 거고요. 잡고 반을 갈라주시면 됩니다.
우와.
바닐라 빈들이 들어있는데요. 칼 뒷면으로 해가지고 한번 이렇게 긁어주시면
우와.
우와.
이렇게 바닐라 빈을 보실 수 있고요.
그럼 이걸 먹으면 단맛이 나요?
어, 아니요.
먹어봐요.
이거는 단맛이 나지는 않는 것 같아요.
<laughs>
껍질 드릴까요?
향이 아니,
한번 먹어봐도 될 것 같아요.
<laughs> 향만 날 것 같아.
어때요?
모르겠는데. 어, 향은 좀 나요.
이제 여러분들이 실습을 해보실 거거든요.
네.
아.
네, 한번 해보실까요?
누가 제일 맛있게 하나 내기할까요?
아니요? <laughs> 경쟁 부추기지 말아주세요.
아, 안 받아주시네요.
<laughs>
선생님, 저는 좀 잘하고 있는 건가요?
네, 잘하시고 있는 거 현미님만 분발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하.
저희 여기까지 됐으면 가루류 한번 넣어볼게요.
네.
저희 박력분, 강력분을 사용했고요. 채를 한번 쳐야 돼요.
네.
잘 조심히. 초코사브레 같은 경우는 저희가 초코사브레다 보니까 말이 이상하네요. 초코사브레는 그 코코아 파우더도 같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가루류가 총 세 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
네, 저희 이거 섞을 건데요.
네.
이 가루를 섞을 때는 세로로 가르듯이
네.
음, 어, 팔 운동 되는데요?
섞을게요.
오늘은 운동하러 안 가도 되겠는데요?
진짜 힘든데.
이 정도면 될까요? 더 섞어야 될까요?
네.
저는 너무 힘든데 맨날 퇴근하고 이거 하시는 거예요?
저는 이게 제 좀 활력소여서 저희가 원통형으로 한번 성형을 해, 해볼게요. 손으로
네.
이렇게 굴려주시고요. 길이 십팔 센티미터 정도로 만들려고 하고요. 이렇게 높이는 이 점 이에서 이 점 오 사이? 바트로 살짝 힘을 줘서 이렇게 굴려주시면 조금 더 반듯하게 나옵니다. 이런 식으로 나온 거를 올려주시고 여기에 싸서 철판에 올릴게요. 하나씩 가져가서 한번 해보세요.
네.
어, 안 어렵죠?
아, 어려워요.
어려워요?
<laughs> 어려운데 재밌네.
<laughs>
이거 참 십조 같은 느낌인데요?
네, 냉동을 하겠습니다.
저희가 엔소리를
너무 신나요.
저희 이제 사브레 반죽이 다 얼어가지고 저희가 한 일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높이로 해가지고 잘라줄 거예요. 저희가 설탕을 이걸 묻혀야 돼요. 붓으로 물을 살짝 해서 우선
촉촉해지는 느낌으로 하면 되나요?
네, 그래서 이렇게 하고서 설탕에다가 굴려줍니다. 대략 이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저희 이십삼 분 구울 거고요. 백육십 도 정도로 맞추시면 될 것 같아요. 충분히 예열하시고서 넣어주시면 좋습니다. 일단 버터를, 버터를 풀어주시고 설탕을 넣어주시는데 처음엔 약하게 하다가 점점 이제 세게 올리시면 되거든요. 설탕이랑 소금 넣으시고요. 고속으로 섞다 보면은 이 버터가 점점 하얘져요. 살짝 뽀얘지면 멈추면 되거든요.
계란 까서 넣을까요?
네, 계란을 까서요. 두 번에 걸쳐서 섞어줄게요. 반 정도 넣고서 휘핑을 해줄게요.
반만 넣나요?
중속이어도 충분할 것 같아요. 적당히 섞이면은 멈추고 채를 한번 쳐야 돼요. 이렇게 세로로 가르듯이 섞어주세요.
아하. 종욱님은 왜 베이커리를 시작하셨어요?
네. 영국에서 공부할 때 시작했는데 그때도 막 밤에 구웠거든요. 공부 다 하고 집에 와서 막 새벽까지 재밌더라고요.
어. 네.
스트레스도 풀리고 이걸 빨리 해야 잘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빨리 하려고 <laughs> 잡생각을 안 해요. 제가 한 번만 볼게요. 못 믿는 건 아니고요. <laughs> 아, 너무 잘하셨는데요?
그래요? 근데 왜 제 거 가져가셨어요? <laughs>
이거를, 어, 유산지 위에다가 올려놓고서 밀어 펼 거예요. 영 점 삼 밀리미터 각공에다가 한번 밀어 펴볼게요. 이렇게 눌러준 다음에
아. 네.
선생님 어려워 보이는데요?
어, 아니요.
아, 지금 핏줄 쓰셨는데 어떻게 된 거야?
이게 지금 제가 긴장해서, 예, 제가 이걸 얼린 다음에 쿠키 커터로 찍어낼 거예요.
아, 그러시구나.
남은 반죽은 먹어도 되나요?
너무 차가울 때 또 찍으면은 깨지더라고요. 그래서 살짝 조금 손으로 이렇게 눌러주시고요.
네, 네.
모서리에 찍어주시면 됩니다. 모양이 나왔죠. 들러붙지 말라고 이렇게 보통 덧가루에다가 하고서 찍고 있어요. 찍어주시면
아.
모양이 나옵니다.
어머머, 너무 귀엽다.
네, 지금 딱 적당한 온도거든요.
네.
그래서 지금 잘 찍히는 것 같아요. 저희 한 번씩 해보도록 할게요. 어, 이거 혼자 하면은 진짜 죽음입니다. 다 완성했고요. 이제 이 상태로 그대로 어, 오븐에다가 넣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 베이킹 클래스 따라오시느라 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
왜 종욱님이 좋아하시는지 좀 이해할 것 같아요. 되게 집중하기도 좋고 되게 빠져드는 매력이 있는데 앞으로는 사 먹을 거예요. <laughs>
종욱님이 가지고 오실 때마다 제가 더 해주세요, 더 먹고 싶어요 맨날 그랬었거든요. 아, 내가 참 몹쓸 짓을 했구나. 그래서 그때 제 자신을 정말 다시 돌아보게 되었고, 저는 베이킹을 저는 그래도 배워보고 싶었는데 이렇게 한번 간접적으로 체험을 하니까 베이킹은 내 길이 아니구나. 안 해도 되겠구나.
네.
근데 이게 또 막 지금 막 쿠키가 구워져서 나오고 있는데 그 냄새랑 완성된 모습들을 보니까 또 되게
음.
맞아요.
뿌듯한 것 같아요.
네, 기분이 좋죠. 내일 저희가 나눠드릴 거잖아요. 그래서 다들 맛있어 하고 좋아하는 모습을 보면은 또 그게 또 베이킹의 맛이라고 생각을 해가지고요.
네. 음.
아무튼 오늘 따라오시느라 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
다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네, 원장님 안녕하세요. 저희 어제, 네, 어제 쿠키를 구워가지고요. 팀원분들이랑 되게 힘들게 구웠거든요. 들이랑 같이 구워가지고요. 맛있게 드세요. 아, 저희가 되게 뭐 flex time도 있고 좀 자율적으로 근무할 수 있는 부분이 있어서 이제 제가 시간을 내서 베이킹을 해야 될 때는 좀 일찍 출근하고 일찍 퇴근을 하고 이런 환경들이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제가 베이킹을 좀 열심히 할 수 있는 그런 환경도 너무 좋은 것 같고, 회사 안에서 베이킹을 하고 나눠드리고 이런 활동들을 몇 번 더 한 적이 있어요. 그래서 이런 기회를 준다는 게 되게 좋은 것 같습니다. 제일 기억나는 순간은 완성본 다 만들어 놓고 이렇게 다 이렇게 쫙 놨을 때 되게 기분이 좋았고, 오늘 이제 나눠드리면서 사람들 되게 좋아해주고 이런 모습들 볼 때 되게 뿌듯함을 많이 느끼는 것 같아요.